아우 씨, 사냥기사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? 아씨, 오! 오! 복순아! <laughs> 아, 유튜브 여러분이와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내 화살은 참이야.
한국 큐 잡혀왔네. 음, 복순이 피했으면은 살았을 것 같긴 한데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활용도 한 번 더? 이번 판에 해사냥꾼도 나오고 퀴노페도 있어서 좋긴 한데.
커다란 고양이라고?
템이 근데 심상치가 않다잉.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어. 어 템이, 어? 이게 아닌데.
보석은 연구하려고 모으는 거잖냐.
템이 뭔가, 뭔가인데?
예.
구매나 해야 되나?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아.
내가 바로 전쟁의 신이다. 삶은 언제나
바닷속에는 더위가 없어.
지원군이 필요해요?
하이씨! <laughs> 아, 너무하네. 굴러 들어온 복을 발로 걷어 차버렸구만. 아, 나 이거 뭐하냐, 근데. 아, 조졌네. 아, 템이 너무 쉐신데?
난 개.
아, 나 템이 너무 지금 말도 안 되게 구리게 나왔는데?
내가 바로 전쟁의 신.
아, 이 새끼 뭐야? 왜 계속 나와? 너 뭔데? 저 같은 경우는 앞에 지나간 거 생각나갖고 더욱더 못하는 스타일이에요. 아, 아까 그것만 잡았더라면 뭐 지금 이성일 텐데 삼성일 텐데 이런 생각이 계속 나는 편이라서.
더, 더 가져와. 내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
용돈 나이스? 아, 돌겠네.
나쁘지 않은데? 전부 다 팔고 삼십 원? 뭐 어차피 지금 내가 들고 가는 게 아무 뭐 도움이 안 되는 기물들이니까 돈이라도 빨리 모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?
You cannot kill a person.
이 나이트 가야 될 것 같다. 나이트가 최선일 것 같은데? 진짜로? 아이씨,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템이 이렇게 나오냐고. 일, 이 번이 하나라도 좀 다른 거라도 주지. 아, 숨막히네. 근데 다 팔고 삼십 원 먹을만 했는데? 돈이라도 좀 많아야 어떻게 굴릴 수 있지 않을까? 이거 십일 라운드에 그냥 돈 털어갖고 연승으로 전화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일단 맹독용 같은 건 좀 들고 가보자. 어.
난 기사다.
This war song.
그나마 다행인 건 님들 뭔지 아세요? 한국인 큐인데 한국인을 다 만났다는 거야. 내 연패를 이 사람들이 안 끊을 가능성이 높다 이거지. <laughs> 우리나라 사람들 남았잖아? 이악 물고 내리, 내렸을지도 몰라. 천운이다. 이거 나이트 가자. 이건 나이트네.
동화 속 왕자님? 난 어둠의 기사다.
나이트가 맞는 것 같아요.
내 새로운 마술 한번.
엉망인 건 세...
아, 내 일등이 야수인데 나이트를 해? 야수가 아닌가? 태고인가?
영혼의 친구.
그러진 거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어.
우린 늑대라고. 알겠어?
일단 템이 사람처럼 변하긴 했어. 그전까지는 사람 아니었는데 일단은 사람 구색은 할 수 있게 됐다. 살살 지는 게 좋긴 해요. 지금 체력 관리하려고 일단 올리긴 했는데 뭐 이기면은 연승으로 전환 한번 노려보고 지면 좋고. 이긴 것 같다 근데.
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The light of hope is just ahead.
육 나이트만 좀 만들어볼까? 나이스.
용의 불길로 우리는 승리하리라.
사냥기사만 좀 뽑아볼까?
Lizards, grass.
너희 질서는 혼돈이다.
까비.
동화 속 왕자님?
드나가 빨리 나와줘갖고 이건 인간도 좀 빨리 먹을 수 있겠는데?
난 어둠의 기사다.
사냥기사 하나 빨리 잡고 싶은데? 와, 여기 너무 센데요? 아이씨, 깜짝이야.
이륙 준비 완료. <laughs> 살을 좀 빼야겠군.
불사조의 화염을 느껴봐.
신성한 빛이 가야 할 밝히리라.
이 정도면 괜찮거든? 나쁘지 않다.
동화 속 왕자님.
복순이 이성에다가 레벨업하고 빙하를 넣자. 음. 오케이. 아, 이거 좀 과투자 같긴 한데 이게 근데 악령기사만 붙으면 나 돈을 안 써도 되긴 해. 앞으로 쭉. 재난지원금도 있으니까. 딱 만나긴 했네. 아, 근데 이거 못 이길 것 같다, 여기. 야, 스킬 써. 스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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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아유, 씨, 저거. 블레이서 포지션이 미치긴 했거든? 지금 블레이드 브레이서? 와, 인간. 어, 인간도 먹었어. 나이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.
육인간 각도 나오고. 좋은데요? 야, 블레이드 브레이서 포지션 미쳤다. 님들 봤어요? <laughs> 아니, 여기 세 마리 있고 여기 세 마리 있는데 여기 들어가고 블레이드 브레이서 가운데서 돌리니까 애들 다 죽는데? <laughs> 개웃기네? 어이가 없네? 이거 연승 한 번 더 먹을 수 있나 혹시? 소락의 컨디션이 조금 좋아 보이긴 하는데. 나이스. 아, 지옥기사 똑똑해. 야, 이거 돈 복구 다 했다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홀리 몰리 과카몰리 러브카폴리. 좋은데? 와, 잘 풀렸는데? 진짜 힘든 판이었는데 레벨업 좋았다. 왜 로보카폴리 별로야? 하지마? 스카이님이 뭐 하지 말라고 하면은 그 정도쯤이야 내가 들어줄 수 없지. <laughs> 네가 하지 말라고 하면 내가 하지 말아야 돼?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아?
하고 싶은데? 더 할 건데? <laughs> 뭔가 갑옷을 하나 더 고르자. 아, 근데 이거 조금 더 돌리고 싶긴 하다.
내 새로운 마술 한
악령기사만 붙이면 그냥 레벨업만 눌러도 되는데. 나이스. 재난지원금 대기 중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 널 아주 잘게 썰었어. 저녁으로
오케이.
You cannot kill a person who's already.
야, 씨, 이게 딱 리로 한 방에 나와버리네. 오케이, 오케이. 됐다. 천천히 하죠. 구 레벨 가서 육 인간 맞춰놓고 게임하고 싶거든? 차라리. 그냥 돈 째고 지더라도 막 크게 안 질 것 같아. 돈 째고 구 레벨까지 한 번에 달린 다음에 육 인간 넣어놓고 하자. 야, 이거 네가 가져가. 오코와 용기사만 못 뽑네. 용기사가 이번 판에는 그래도 좀 잘 나와줘갖고 좋았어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최고네.
부식되는 기분을 느끼며 썩어가라.
아우 씨, 사냥기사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? 아씨. 오! 오! 복순아! <laughs> 야, 이거 레벨업 해갖고 씨 연승 찍혔다. 와, 미친.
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와, 이게 복순이지. 와, 미쳤다. 개쩔었네.
The forefathers of the glacier are sheltering you.
확실히 이 타이밍에 나이트가 엄청 세긴 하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어? 장로 나이스? 이거 얘, 얘 빼자.
마법의 힘을 가진 평범한 소녀.
나 어차피 이제 저거 할 거니까.
그게 바로 나야.
장로 타이밍도 좋다. 바로 구 레벨 가죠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
공템이 되게 많네. 첨단? 이거 그냥 바로 십일 레벨 가서 십이 레벨 찍어놓고 게임해도 되겠는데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.
난 마법.
한 턴만 짤까? 음. 한 턴만 쨘다? 아, 지금 소울리퍼가 있었으면 그냥, 그냥 바로 레벨업 하는 건데. 아, 이거 좀 위험해. 태고는 좀 많이 위험한데? 어우, 장로궁 시원하다. 오케이, 나이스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용을 타고 싸울 뿐인데 왜 내가 용이 되어야 하는 거지?
책을 좀 먹자. 이 정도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그 버튼 건드리지 마! 아이, 경고했잖아.
흑마. 흑마.
선조들이 나를 인도하리라.
파멸자 이성 안 쓸 것 같은데?
동화 속 왕자님? 난 어둠의 기사다.
야, 안 쓸 것 같아. 이거 돈 낭비. 창고도 부족한데.
둘 다 살았나? 오, 둘 다 살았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나이스. 야씨, 이성이었네? <laughs>
걱정하지 마. 뒤는 내가 봐주지. 나만 믿.
내 등가 교환의 법칙.
음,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.
오케이.
아니, 나한테서 나는 건가?
복중이 삼성각도 보이고요. 나쁘지 않아.
미.
용기사까지 띄운 거 너무 좋다. 장로를 포기한다? 내가 당장 육빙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장로 띄우고 조금 더 써도 될 것 같은데? 용기사 삼성을 보는 게 이게 말이 안 되지 않나 지금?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내가 지금 이거 삼성 보기도 빠듯한데 용기사 삼성을 본다고? 너무 힘들 것 같은데? 잠깐만. 이번에 책 먹고 세 권 먹으면, 아 그러네. 이, 얘네 다 포기해도 되겠다. 아, 더블 barrack 안 했어. 아! 아이씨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좀 친절하게 굴 수는 없나, 꼬맹이.
이러면은 이거 두 개 뺍시다. 어차피 이제 책 한 권만 먹으면 되니까 얘는 필요 없거든? 이게 맞지?
용을 타고 싸울 뿐인데 왜 내가 용이 되어야 하는 거지?
죽음이 널 찾아왔다.
아 뭐야, 나 전설템을 안 골랐구나. 전설템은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근데 이거 할게요.
신성 기사단의 영광을 위하여!
악마는 자유롭게 태어났지만
버서커.
Every scar makes an even more devoted disciple.
음. 아, 나 창고 너무 답답한데?
젊다는 건 너무 지루해.
아, 몰라. 일단 이대로 가자.
먹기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We are the best band.
Telepatio Acus.
누님이 본때를 보여주마. 모조리 날아가 버려.
버붕이 어디 갔냐?
<laughs>
빙하족의 운명은 내 손에 달렸다.
징조 들고 가볼까? 내가 징조를 쓸 일이 있으려나?
Enough falling along at this moment.
아, 이거 돈 아까운데? 안 쓸 것 같은데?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오케이. 복순이 삼성 너무 무난하게 떠버렸고. 사냥기사를 안 쓰는 게 뭔가 독이 될 것 같기도 한데, 아이 모르겠다. 그냥 이렇게 갑시다. 화기 이성 나오겠지. 이거 운명의 망토 하나 해야 되는데, 헌터 때문에. 언데드도 조금 들고 가봐야겠다. 이거 혹시 모르니까 진짜 나중에 재수없으면 언데드 못 찾거든요. 미리 좀 준비 좀 해놓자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또 막 헬 사냥꾼 이성 나오고 또 이렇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미리 해놔서 나쁠 건 없지. <laughs> 뭘 방금 이걸 하려고 해. 어? 날 대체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평상시에? 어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야, 화기 나왔다.
누님이 본때를 보여주마.
이번 판은 진짜 변수가 없다 님들.
모조리 날아가 버려. <laughs>
돈도 꽤 남아가지고 이거는 점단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차라리 이거를 하나 하고 이렇게 갑시다. 지팡이 서울리퍼 주자고? 야, 화기까지 띄운 게 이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. 나이트 하면서 화기 써본 게 진짜 얼마만인지 모르겠어. 끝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어, 운명의 망토 너무 좋아요. <laughs> 암살이랑 일 대일 하려나?
Watch your tone.
아, 여기 오정이성 뽑았네? 아, 쉣. 와, 복순이 폭주기관차다, 폭주기관차. <laughs> 그냥 밀고 들어가 버리는데? 내가 이게 첫 템을 또 방템을 골라가지고 첫 전설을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.
이런 거 좀 압수 좀 할까?
역할극 어때?
나는 기술이 하나 더 있어.
이런 거 암살해서 좀 쓰니까 압수 좀 하고.
내용은 잠시 쉬어야겠어.
언제든 전화 안 할 것 같은데. 하지만 뭐 준비해놔서 나쁠 건 없지. 아, 배치 못 바꿨다. 아이. 하기가 토템 깨주고. 와우, 씨. 왜 이렇게 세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매니아까지? 템 미쳤다리. 얼갑도 하나 해주고. 이거까지 그냥 해버려. 그것이 나다. 아, 버붕이랑 얘 왜 안 나와? 점술사. 그러네, 그림도 사야 되네. 캬, 내가 너를 컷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어... 이거는 나이트 하길 잘했다, 정말로.
아주 잘게 썰어서 저녁으로
어. 초반에 템이 블레이드 브레이서가 나온다는 건 알고 있었어. 그래갖고 블레이드 브레이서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덱이 결국에 흑마랑 나이트밖에 없었단 말이죠. 근데 나이트를 결정하게 된 거는 아까 사냥기사랑 악령기사랑 동시에 나왔나? 나 삼십 원 이자 먹고?
그래서 아 이건 그냥 나이트 하면 될 것 같다, 나이트 하면 최소 순방은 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, 용기사가 육 레벨에 럭키로 나와준 게 너무 컸다. 십오 라운드 전부터 인간 먹으면서 올라오니까 게임이 너무 편했네. 음, reroll 운이 좀 괜찮았어. 복순이도 이성 속썩이지 않고 나와줬고, 아까 안경기사 일성인 타이밍에 아 이것만 띄우면은 그냥 레벨업에만 집중해도 될 것 같은데 싶었는데 딱 그 돌렸을 때 얘가 나와줘가지고 아 이번 판은 이거 일 등 하겠다, 딱 거기서 약간 확신이 들었어. 템이 일, 이, 삼 라운드 템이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결국에 그냥 블레이드 브레이서로 넘기고 생명의 수정 뭐 이런 거 제련해머 같은 걸로 넘기다 보니까 결국 예쁘게 잘 나왔네. 아 초반에 템이 너무 구려가지고 좀 걱정이 되긴 했어요. 그리고 사제가 있었으면은 십오 라운드까지 연패 탔을 것 같은데 사제가 없어서 그냥 뭐 김을 올리다 보니까 한두 번 이기고 그렇게 운영을 하게 된 거, 된 거 같네. 요즘에 사제 없이 맞으면 너무 아파가지고 중간에 야수가 있었는데 내가 야수한테 지는 타이밍에 야수 안 만난 것도 좀 좋았던 것 같다. 간만에 나이트 재밌게 하고 갑니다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